안녕하세요. 가족 법무를 전문으로 하는 변호사 김정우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제가 경험한 가장 충격적인 사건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몇 년 전 봄날 한 삼십 대 초반의 남성이 제 사무실을 찾았습니다. 그는 평범한 직장인으로 보였고 아내와 세 살 난 아이와 함께 행복한 가정을 꾸리고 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표정은 말과 달리 어둡고 혼란스러워 보였습니다. 변호사님, 제가 뭔가 이상한 걸 발견했어요. 하지만 확신이 서지 않아서. 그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는 최근 아내의 제안으로 새로운 지역으로 이사를 갔다고 했습니다. 아내가 갑자기 그 지역이 아이 교육에 좋다며 강하게 주장했다는 것이었습니다. 이사 후 그의 아내는 적극적으로 새로운 인간관계를 맺기 시작했습니다. 유치원에서 만난 다른 학부모들과 친해졌고 특히 한 가족과는 매우 가까워졌습니다. 공동 육아를 한다는 명목으로 주말마다 함께 시간을 보냈습니다. 처음에는 좋았어요. 아이도 친구가 생겼고 우리 부부도 새로운 친구들을 만났으니까요. 그가 씁쓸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캠핑도 함께 가고 집에서 함께 식사하고 아이들 재운 후에는 어른들끼리 술도 한잔하고 특히 상대방 가족의 남편은 자신의 아이에게도 각별한 관심을 보였습니다. 그 사람이 제 아이를 정말 예뻐했어요. 아플 때는 병원에 함께 가자고 하고 장난감도 사주고. 하지만 뭔가 석연치 않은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운명의 그날 밤이 왔습니다. 평소와 같이 두 가족이 함께 저녁을 먹고 술을 마셨습니다. 새벽에 화장실에 가려고 일어났는데 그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거실 소파에서 제 아내와 그 남자가 함께 있는 걸 봤어요. 불을 켜고 따졌을 때 두 사람은 술에 취해서 실수했다고 변명했습니다. 그날 이후 아내의 휴대폰을 보게 됐어요. 그가 고개를 숙이며 말했습니다. 휴대폰 속에는 그의 예상을 뛰어넘는 내용들이 있었습니다. 아내와 그 남성은 과거 연인 사이였습니다. 대학 시절부터 사귀던 사이였지만 집안의 반대로 결혼하지 못하고 각자 다른 사람과 결혼했던 것입니다. 가장 충격적인 건 그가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제 아이가 제 아이가 아닐 수도 있다는 거였어요. 디엔에이 검사 결과는 그의 최악의 우려를 현실로 만들었습니다. 세 살 난 아이는 생물학적으로 그의 자녀가 아니었습니다. 모든 퍼즐이 맞아떨어지더라고요. 그가 허탈하게 웃었습니다. 이사 제안도 그 가족과의 만남도 모든 게 계획된 것이었어요. 팔 년간 이 일을 하면서 저는 두 가지 패턴을 발견했습니다. 첫 번째는 정신적 문제를 가진 의뢰인들, 두 번째는 자신이 불륜을 저지르면서도 상대방을 가해자로 만들려는 경우들입니다. 요즘 불륜 사건들을 보면 과거와 달라진 점이 있습니다. 최근 이 삼 년 사이에 급격히 늘어난 곳이 있어요. 바로 온라인 오픈 채팅방입니다. 유부남, 유부녀만 들어갈 수 있는 채팅방들이 공공연히 운영되고 있습니다. 불륜의 징후들도 명확합니다. 휴대폰 사용 습관의 변화, 생활 패턴의 급격한 변화, 갑작스러운 외모 관리 등이 대표적입니다.
그 삼십 대 남성의 사건은 결국 이혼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변호사님, 제가 바보였던 걸까요? 마지막 상담에서 그가 물었습니다. 저는 그에게 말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의심하는 것은 자연스럽지 않은 일이에요. 당신이 바보였던 게 아니라 너무 순수했던 거죠. 오늘 이야기를 들려드린 이유는 여러분들이 조금 더 주의 깊게 주변을 살펴보시기를 바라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과도한 의심으로 소중한 관계를 해치지는 마시기 바랍니다. 진실은 언젠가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더 많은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